이번 시간은 예산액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업관리, 사업관리 현황, 사업현황 비목별을 클릭해 봅니다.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세출 예산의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파란색 글씨로 된 숫자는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 예산액의 집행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세출 예산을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사업 현황 재원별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재원별로 예산액을 볼 수가 있고, 현액 일괄 조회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예산의 세부 내역을 엑셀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다운받아진 엑셀 파일로 예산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, 추경 예산 등 예산 작업을 할 때 기초 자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